안녕하세요. 저는 구글 클라우드 Customer Engineer 김원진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내용은 구글 클라우드에서 완벽한 관리형 Kubernetes를 구성하실 수 있는 Autopilot 모드에 대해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지케이이 Autopilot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기 전에 현재 애플리케이션 배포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고 진행하겠습니다. 구글 클라우드에서 애플리케이션을 배포하실 수 있는 방법으로 지씨이의 브이엠에서 어플리케이션을 직접 설치하여 구성하거나 Cloud Run 또는 Cloud Function을 사용하여 serverless용으로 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간 단계로 구글 클라우드의 관리형 Kubernetes 제품인 구글 Kubernetes 엔진인 지케이이가 있습니다. 이미 잘 알고 계시겠지만 브이엠은 사용자가 오에스 이상의 모든 준비를 직접 하여 workload를 배포해야 합니다. 그리고 serverless에 가까운 제품일수록 사용자가 직접 관리해야 하는 부담은 줄어들지만 배포 환경 구성에 대한 규격 준수가 필요하여 배포의 유연성은 떨어지게 됩니다. Serverless와 브이엠 사이에서 Kubernetes에 관심이 증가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Serverless와 브이엠으로 해결되기 어려운 다양한 요구사항들이 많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serverless에서 영구 디스크 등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복잡한 배포 구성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브이엠에서 작업을 하는 경우는 항상 오에스 수준부터 최적화와 표준화 관리에 대한 부담을 갖게 됩니다. 이런 어플리케이션 구성과 배포에 있어서 serverless와 브이엠의 절충안으로서 Kubernetes가 제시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요구사항을 충족시키며 오픈소스 기반의 개방성과 on-premise 및 다양한 클라우드 환경에서 배포가 가능하기 때문에 활용 시 많은 장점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유연성을 제공하는 Kubernetes의 주요 구성 요소는 무엇일까요? 상태를 저장하지 않는 stateless 웹 어플리케이션을 위한 배포, custom 데이터베이스를 위한 StatefulSet 및 영구 디스크가 필요한 구성들, 그리고 batch 작업을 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드에, 노드에서 로그를 캡처하는 DaemonSet 구성 및 장애를 회피하실 수 있도록 영역 선호도와 pod topology 확산 패턴을 활용하실 수 있고 우선순위를 정하여 확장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구성은 Kubernetes 에이피아이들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Kubernetes 에이피아이들을 활용하여 pod를 확산하고 노드의 frontend 및 backend 두 종류 어플리케이션을 함께 구성하여 전체에 분산되도록 구성하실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런 구성들을 Kubernetes를 직접 설치하여 구성하기에는 많은 부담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관리 도구를 구성해야 하는 어려움과 Kubernetes에 대한 완벽한 이해를 갖고 프로젝트를 시작하기에도 어려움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구글 클라우드에서는 지케이로 Kubernetes 클러스터를 만들고 workload를 충분한 자원으로 편리하게 provisioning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생성된 지케이이 클러스터도 여전히 Kubernetes의 사용자 설정과 관련한 구성에 있어서는 운영과 관리가 필요합니다. 얼마 전까지는 Kubernetes의 운영에 대한 부담이 당연시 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이 당연한 부담을 개선하기 위해 준비된 것이 지케이이 Autopilot 모드의 탄생 배경입니다. Autopilot은 지케이를 사용하는 기존 standard 모드에 이어서 추가되었습니다. Autopilot을 사용하면 대부분의 Kubernetes 플랫폼의 세부 정보가 자동으로 관리됩니다. Autopilot은 새로운 제품이라기보다는 기존 지케이를 운영하는 방법에 새롭게 추가된 운영 모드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케이이 Autopilot용 클러스터 생성 페이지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매우 간단합니다. 보시는 구성들이 운영 수준에서 클러스터를 구성하는 데 필요한 대부분 모든 설정이 될 수 있습니다. 클러스터의 이름을 정하고 region을 선택한 후에 네트워크를 구성하기만 하면 됩니다. 네트워크 설정에서 public networking을 사용하는 경우 이 화면에 표시된 것 이상을 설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Private network의 경우 평소와 같이 subnet과 범위를 지정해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확인하실 수 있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바로 구글 클라우드 콘솔에 접속하셔서 구독을 신청하시고 테스트해 보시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단순한 화면 구성에서 몇 가지 보안 기본 설정이 전부이고 노드나 auto-scaling 설정이 반드시 요구되지 않습니다. 뒤에서 설명드릴 workload 자동 확장 모드에서 관리를 해주기 때문입니다. Kubernetes 에이피아이 컨셉으로 돌아가 이것이 의미하는 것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케이이 클러스터를 구성하기 위한 에이피아이 및 설정 작업들이 create 명령어 하나로 축약되었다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기존 Kubernetes 에이피아이 경우는 앞서 설명했던 것과 같이 여전히 복잡한 구성이 필요합니다. Autopilot 모드는 기존 standard 모드에서 수행하는 작업을 대부분 지원합니다. Kubernetes 에이피아이에 대한 변경은 없고 실행되는 Kubernetes 플랫폼만 Autopilot 모드로 준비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reate 기능으로 축소하면서 지케이이 Standard 모드 기능을 제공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면 Autopilot 모드는 지케이의 경험으로부터 확보한 권장 구성과 학습 정보를 활용하여 workload를 위한 자원을 동적으로 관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간단히 설명드렸지만 Kubernetes에 대한 축적된 많은 경험이 없다면 준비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Autopilot 모드로 provisioning 된 후에는 운영을 효율화시킬 수 있습니다. Standard 모드에서 생성, 업데이트, 삭제 및 자동 복구를 비롯한 관리를 위한 접근과 설정이 가능하십니다. 하지만 여기서 여전히 지케이이 역시도 관리에 대한 부담이 일부 존재하게 됩니다. Autopilot 모드는 Standard 모드만큼의 노드와 클러스터 구성에 대한 접근성과 custom 설정은 제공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사실 구성에 대한 불편이라기보다는 실행되는 workload의 안정성을 위하여 지케이이 설정에 대한 새로운 규격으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workload에 대한 책임은 기존과 동일하게 사용자분이 가져가지만 지케이이 클러스터에 대한 구글이 보장하는 책임 수준에 있어서는 더욱 개선된 강력한 안정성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지케이이에서 Autopilot 모드로 에스엘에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를 제공합니다. 이는 이제 설정 및 관리가 더 쉬우면서도 완벽에 가까운 안정적인 클러스터를 갖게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개발자는 더욱 개발에 집중하고 생산성을 향상시키실 수 있으며 지케이이 클러스터 관리보다 비즈니스에 더 많이 집중하실 수 있게 되었음을 뜻합니다. Autopilot은 청구 방식에 있어서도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Pod 수준에서 청구가 되며 동적으로 자원이 관리되며 확장 및 축소 중에 발생하는 사용되지 않는 자원에 대해서는 비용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또한 Autopilot은 provisioning 되면 바로 강력한 보안 상태를 제공합니다. 지케이이의 강력한 가이드라인 구현과 노드 접근에 대한 차단으로 외부로 노출되는 리스크가 감소하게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노드의 패치와 업데이트도 자동으로 관리되며 필요시 자동 패치를 우회하실 수 있는 가이드도 제공해 드립니다. 앞서 제시한 Kubernetes workload 구성으로 잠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다시 정리하여 설명드리면 지케이이 Autopilot 모드는 지케이이 플랫폼에 있어서는 기존과 동일하게 동작한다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다만 차이점이라면 Autopilot에서 실행되는 pod에는 관리자 권한을 제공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DaemonSet의 경우 사용자가 직접 제어할 수 없지만 다른 관리 기능으로 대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차이점으로는 현재 Autopilot 모드에는 지피유와 같은 몇 가지 기능이 아직 제공되지는 않습니다. 관련 기능들은 앞으로 로드맵에 따라 변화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희 공식 웹 문서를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workload를 확장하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지케이에서는 두 가지 확장 방식을 제공합니다. 수평형 확장 방식인 에이치피에이와 수직형 확장 방식인 브이피에이가 있습니다. 수직형 확장 방식인 브이피에이는 pod 안에서 사용하는 resource를 늘리거나 줄일 수 있습니다. Pod의 자원 사용량을 모니터링하여 더 많은 씨피유가 필요할 때 필요한 만큼 추가하여 pod의 크기를 확장하실 수 있습니다. Autopilot은 노드에 적절한 자원을 할당하고 pod가 사용하는 자원에 대해서만 비용을 청구하게 됩니다. 지케이이 Autopilot에서 수직형 확장 방식을 사용하시려면 브이피에이 객체를 만들면 됩니다. 그리고 필요시 브이피에이 객체에서 pod의 특정 컨테이너를 선택적으로 제외시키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수평형 확장 방식인 에이치피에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에이치피에이는 자원의 확장이 필요한 상황에서 pod를 복제하여 자동 확장하는 방식입니다. 에이치피에이를 사용하여 자동 확장 설정을 하실 경우는 관찰할 metric과 대상을 설정해야 합니다. 관찰 대상의 metric 조건에 충족되면 에이치피에이는 pod를 복제하여 증설을 진행합니다. 예를 들면 load balancer에서 초당 백 개의 요청마다 한 개의 pod로 할당하도록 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Load balancer의 traffic이 증가하면 이 설정에 따라 에이치피에이는 안정적으로 pod를 수평 확장시킵니다. 트래픽이 감소하면 에이치피에이가 pod를 회수하고 이때 회수된 자원은 비용은 청구되지 않습니다. Autopilot에서 에이치피에이를 설정하시게 되면 관찰할 metric 및 원하는 대상을 설정하고 replica의 최소와 최대값을 설정하여 에이치피에이 객체를 생성하시면 됩니다. 수평형 pod 자동 크기 조정은 씨피유, 메모리 또는 초당 요청수, 그리고 custom metric을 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활용 사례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일본의 대표 헬스케어 스타트업 유비는 지케이를 사용하며 Kubernetes 클러스터를 관리하는 데 있어서 운영 작업 및 시간을 효율화하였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Autopilot 모드를 도입하여 비즈니스에 더욱 집중하실 수 있는 환경을 준비하셨습니다. 다음 국내 사례로 글로벌 비즈니스 어플리케이션을 지케이이 기반에서 구축하여 운영을 효율화한 훌륭한 고객 사례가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려 볼까 합니다. 여러분도 이미 잘 알고 계시는 리드입니다. 김희규 팀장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리디에서 Manta 제품팀에서 일하고 있는 김희규라고 합니다. 저는 모바일 앱 개발, 그리고 서버 개발, 그리고 서버 운영 등 전반적인 엔지니어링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개발하고 있는 Manta 앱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웹툰 subscription 서비스입니다. 어, 이게 영어로 이제 웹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에서는 사실 많이 잘 모르는 서비스고요. 근데 이제 저희가 글로벌로 작년 십일월에 론칭을 했고, 어, 론칭 후 이제 일 년도 안 돼서 안드로이드, iOS 앱스토어에서 어, 삼백만 다운로드를 달성하였고, 어, 현재는 수십만 명의 유료 구독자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만든 backend 서비스들은 이제 전부 다 이제 Kubernetes에 올려서 지케이에 올려서 쓰고 있고요. 어, 주요 모듈들은 이제 에이피아이 서버, 웹 서버, 그리고 back-office 서버, 그리고 이제 각종 daemon들이, daemon들과 cron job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build tool인 Jenkins도 Kubernetes에서 같이 이용을 하고 있고요. 어, 여기서 이제 Jenkins를 제외한 나머지들을 이제 하나의 세트로 볼 수 있는데, 어, 저희는 세 개의 세트로 이제 운영을 하고 있고, 어, 세 개의 세트는 이제 Manta dot net으로 접속하면 이제 접속, 접속이 되는 production 서버가 있고, 어, 그리고 저희 내부, 내부용인 staging 서버와 dev 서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세트마다 이제 앞에서 설명드린 모듈들이 전부 다 같이 뜨게 되고, 예, 저기 이제 장표에서 보이는 그 초록색 동그라미들이 이제 그 서비스들이고, 이게 다 Kubernetes에서 컨테이너 pod 형태로 다 뜨, 띄어서 쓰, 쓰여지는 상황이고요. 어, 여기 보시면 이제 production과 이제 staging은 어, 같은 production 디비를 바라보고 서비스가 되고 있고, 어, dev 서버 같은 경우에는 어, 별도로 dev 디비를 따로 둬서 예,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가 지금 이 그 이렇게 운영하면서 또 한 가지 특징이 있는데, 어, 이제 production으로 접속하는 Manta dot net의 경우에는 지씨피 load balancer를 통해서 이제 트래픽 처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staging과 dev 서버는 어, 역시 이제 Kubernetes의 다른 서비스의 하나인 Ambassador라는 어, 에이피아이 게이트웨이를 사용해서 트래픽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렇게 구분을 한 이유는 어, 지씨피 load balancer를 쓰면 이제 저희가 글로벌 서비스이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다양한 지역에서 사용자들이 접속을 하게 되는데, 어, 어떤 지역에서 접속을 하더라도 빠른 응답 속도를 보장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일반 사용자를 위해서 지씨피 load balancer를 쓰는 거고요. 어, Ambassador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staging과 dev 웹사이트는 다 어, 내부용 사이트인데, 어, Ambassador에는 single sign-on 기능을 기본적으로 내재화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 single sign-on 기능을 이용해서 어, 내부 사이트를 이용할 때는 구글 로그인을 통해서 접속을 해서 보안적으로 이제 안전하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구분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production과 staging을 이렇게 나눠 놓으면 어, 또 다른 장점이 있는데 어, staging 배포를 이제 production과 별도로 구분해서 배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어, 먼저 이제 테스트를 할 수가 있고 어, back office 같은 경우에도 어, 이게 업, 업데이트가 먼저 되는 걸 빨리 적용을 받을, 받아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 지씨피 load balancer와 이제 Ambassador 차이는 앞에서 설명드렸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Kubernetes를 도입했을 때, 지케이를 도입했을 때 어, 장점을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나는 이제 가격이 싸다는 거, 그리고 하나는 관리 효율이 굉장히 좋다는 거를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어, 디에이유 이십, 이십만 이상의 서비스를 운영할 때에도 어, 컴퓨팅 비용이 이백만 원 이하로 사용을 해도 안정적으로 어, 효율적으로 운영을 할 수가 있고요. 또 관리를 하는 측면에서는 어, 이게 저희가 설정 파일인 와이엠엘 파일과 어, command line tool인 kubectl만 쓰면 어, 전부 다 저희가 원하는 걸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혼자서 이거를 운영을 하더라도 어, 편리하고 안정적으로 운영을 할 수 있는 거를 저희는 장점으로 꼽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은 저희가 어, 주로 고객들이 어, 북미 쪽에 있기 때문에 미국 서부에 있는 region을 하나만 쓰고 있는데 어, 앞으로는 이제 동남아시아나 유럽에서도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multi region을 쓸 계획을 가지고 있고 어, multi region을 준비할 때 그제 앞에서 설명해 주셨던 Autopilot 모드를 적용을 해볼 계획입니다. 예, 이상으로 리디의 사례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네, 김희규 팀장님 감사합니다. 이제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지케이는 두 가지 운영 모드를 제공합니다. 기존의 standard 모드에서도 직접 설치하는 Kubernetes 대비 많은 운영 효율화를 이루었습니다. 거기에 더해 Autopilot 모드는 workload의 자원관리와 보안과 네트워크 설정에 있어서도 더욱 혁신적인 효율화를 진행했습니다. Standard 모드의 유연성에 있는 설정과 Autopilot 모드의 강력한 효율화와 안정성에 대해 사용자분들께서 필요한 workload의 성격에 맞게 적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은 보시는 슬라이드의 간단한 유알엘에서 보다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꼭 메모하시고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상세 안내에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세션에서 Autopilot의 모든 것을 설명드리기는 어려웠지만 지케이를 활용해 효율적인 Kubernetes 클러스터 운영이 필요하신 분들께는 많은 관심을 부탁드렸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제, 세, 제 세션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세션이 시청해주신 분들께 도움이 되셨던 시간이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픈 클라우드 트랙의 마지막 세션 김원진, 김원진님의 세션 잘 들으셨는지요? 원진님과 함께 라이브 큐 앤 에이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세션이 진행되는 동안 남겨주셨던 질문을 빠르게 살펴보고 답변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질문이 있는데요. 지케이의 새로운 Autopilot 모드와 Standard 모드의 가장 대표적인 차이점이 어떤 것이 있는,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주셨네요.
네, 정말 좋은 질문인 것 같습니다. Autopilot 모드와 Standard 모드 사이에는 몇 가지 차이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차이점으로는 Autopilot 모드는 브이엠 수준에서 노드에 직접 접속되지 않고 Standard 모드와 달리 zone에서 클러스터 설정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region에서만 설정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Autopilot이 사용하는 컨테이너 이미지는 최적화, 최적화된 컨테이너를 별도로 제공해 드리고 있는 부분에서 큰 차이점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중요한 차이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두 번째 질문 드려볼게요. 지케이 Autopilot 모드로 전환하기 위해서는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요? 라는 질문 주셨네요.
네, Autopilot 모드로 전환하기 위해서는 제한사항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Autopilot은 대부분의 workload를 지원하지만 지케이 Standard 모드보다 관리 단순화를 위해 몇 가지 제한사항이 있습니다. 제한사항들은 Autopilot 클러스터를 안전하게 관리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Workload 제한사항은 배포, daemonset, replica statefulset, 그리고 job 구성 등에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깔끔한 답변 감사드립니다. 원진님, 이제 마지막 질문 살펴보겠습니다. 제한 사항들로 미루어 봤을 때 지케이 Autopilot 모드에서는 Standard 모드에서 제공하던 설정들의 제약이 있는 것 같은데 기존 사용자분들이 불편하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라고 질문을 주신 분이 계시네요.
네, 네, 정말 중요한 질문이시고 많은 어, 부분에서 그 부분에서 관심들을 갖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실 이 부분은 설정, 설정의 제약에 기능의 제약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Standard mode에서 제공하던 설정이 Autopilot mode에서는 사용자가 더 이상 신경 쓰지 않도록 자동화 관리 기능을 제공하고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Autopilot mode 도입 시에는 운영과 관리에 있어서 기존 standard mode 방식과 달리 해야 할 부분이 생길 수는 있지만 그것은 제약이라기보다는 Full Managed 지케이 구성을 위한 새로운 규격으로 이해해 주시고 적용을 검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답변이 잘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아쉽지만 이렇게 트랙 쓰리 오픈 클라우드에서 준비한 세션은 이렇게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저 오늘 하루 유익한 정보들 많이 얻어가셨기를 바랍니다.